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라는 왕은요, 주전 605년에 제국을 만듭니다. 그리고 이제 갈그미스라는 지역에서 애굽의 바로느고라는 이런 왕과 전쟁을 하거든요. 근데 그 전쟁에서 승리한 이후에 남유다까지 침공해서 들어옵니다. 그때의 상황이 1절이에요. 유다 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3년이 되는 해. 그래서 이 여호야김을 포로로 잡아가고, 그리고 다니엘과 세 친구들을 포로로 잡아갑니다. 그리고 성전에 왕궁에 있는 기물들 중에 금으로 된 것들은 다 약탈을 해서 바벨론의 그 신전에 이제 갖다 두었다라는 기록이, 보물창고에 두었더라 하는 말씀이 이제 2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남유다는요, 바벨론에 세 번에 걸쳐서 침략을 당합니다. 지금 1절에 기록되어 있는 주전 605년에 여호야김 3년에 침공을 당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주전 598년에 여호야긴이라는 왕이 다스릴 때, 이제 이때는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에스겔이 포로로 끌려갑니다. 에스겔. 그리고 세 번째는 586년에 시드기야 남유다 마지막 왕 때 남유다는 바벨론으로부터 세 번째 침공을 당하고 남유다는 이제 완전히 멸망하게 되는 그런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의 침공 가운데 첫 번째 침공이죠. 그리고 다니엘은 첫 번째 침공 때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성전에 있을 때는 하나님의 보호와 울타리 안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보호와 울타리가 이제는 나라가 망함으로 허물어져 버렸잖아요. 바벨론에 포로로 끌려갔어요. 쉬운 말로 이런 표현이죠. 교회 안에 성도들이 아니라, 이제는 이스라엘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동체 아래 이스라엘이 아니라 바벨론이라는 나라는요, 세상의 가장 강력한 제국의 대표거든요. 그러니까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세상이라는 곳으로 이제는 포로로 끌려간 상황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 울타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이제는 세상 속에 있는 성도, 세상 속에서 있는 그리스도인의 일원이 되어버린 상황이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그것을 세상적으로 보면 어떻게 이해를 하는가 하면, 느부갓네살이라는 왕이 힘이 세서 군사력이 강해서 제국을 만들어서 힘으로 유다 나라를 침공한 것처럼 보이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성경을 보세요. 2절을 보세요. 주께서 유다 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를 그의 손에 넘기심에. 여러분, 느부갓네살은 어떻게 이해했을까요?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심판의 남유다를 향한 징계의 몽둥이, 심판의 몽둥이로 자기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느부갓네살은 몰랐죠. 느부갓네살은 자기가 힘이 세서 우리나라가 힘이 더 강하기 때문에 약한 나라 애굽을 무찔렀고 그리고 남유다까지 침공했다 이렇게 생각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통치자, 주권자가 누구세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주께서 유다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성전 그릇 얼마를 넘기신 거예요. 그러니까 통치자가 누구예요? 힘이 센 느부갓네살이 아니다 그 말이죠. 힘이 센 어떤 나라가 아니다 그 말이죠. 하나님이 주권자시고 통치자시다 그 말이에요. 오늘 9절의 말씀도 보시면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셨다. 여러분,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은혜를 준 거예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환관장에게, 보이는 것은 환관장만 보이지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통치자시고 주권자시다라는 사실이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망했어요. 그러면 세상 사람들은, 이 바벨론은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우리 신이 이스라엘의 신보다 힘이 세서 우리가 이겼다. 고대 근동은요, 신들의 전쟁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신이 힘이 더 세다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자기의 이름이 땅에 떨어지는 것을 허용하시면서까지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시 만들어 가려는 계획을 가지고 계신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나라를 만들어 놓으신 이유가 있으세요. 이사야서 43장에 보면 43장 7절과 43장 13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창조하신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창조의 목적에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서 한 일은 뭡니까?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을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 내가 지었고 내가 만들었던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나라, 이 공동체가 하나님의 이름과 창조의 목적과 섭리에 맞게 살아갔느냐? 그게 아니었죠. 가나안 땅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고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그래서 이사야서에 보면 너희들이 성전에 오는 것을 내가 참을 수가 없다, 견딜 수가 없다, 성전 마당만 밟으러 오는 걸 내가 견딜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께서 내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은 언제 영광을 받으십니까?
창조의 목적에 맞게 우리가 살 때, 하나님의 이름을 증거하고 드러낼 때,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할 때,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 지었다, 이렇게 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찬송한다는 것은 그냥 입술로 찬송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우리의 삶의 예배가, 우리의 살아가는 일상의 삶이 우리의 찬송을 뒷받침해줘야 우리의 찬송을 받으시죠. 우리의 삶에서는 부정과 부패와 죄악을 일삼다가 하나님 앞에 입술로만 찬양을 드린다고 해서 그것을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이 아니시죠. 그래서 지금 이 이스라엘 나라는요, 하나님의 울타리 안에 있다가 세상으로부터 멸망을 받았어요. 그렇게 하신 이는 누구라고요? 느부갓네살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왜? 창조의 목적과 섭리에 맞게 이스라엘이 살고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은 느부갓네살을 몽둥이로 사용하셨던 거죠. 그리고 하나님은 어떤 한순간에 느부갓네살을 딱 사용하신 것이 아니라 느부갓네살이 태어나기 200년 전부터 성경에 말씀하시기를 내가 느부갓네살을 내 몽둥이로 사용하리라. 먼저 약속과 예언의 말씀을 먼저 주시고 때가 참에 역사 가운데 느부갓네살을 딱 사용하셨던 거예요. 여러분, 북이스라엘은 어느 나라에 망했습니까? 앗수르에 망했습니다. 근데 앗수르가 정복국가를 정복하는 그런 포로 정책이 하나 있었는데 그건 뭔가 하면요, 혼합 정책을 썼어요. 북이스라엘은 앗수르라는 나라가 이 포로들을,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로잡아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앗수르가 점령한 A 도시, B 도시, C 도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기 조금 저기 조금 저기 조금 갖다가 흩어 뿌려버렸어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 남자들은 다 보내버리고 다른 지역의 나라에 포로로 잡혀왔던 국가, 혈통, 인종 사람들을 북이스라엘 땅으로 데리고 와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결혼하게 하고, 그러니까 뭐 한 거예요? 섞어버린 거예요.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하나님 나라 백성의 정체성을 다 섞어버린 거예요. 종교도 섞어버리고 피도 혈통도 섞어버리고 삶의 가치관과 문화도 다 섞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상종하지 않았던 이유가 다 섞여버렸던, 그래서 남유다는요, 우리는 피가 안 섞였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이거든요. 그리고 남유다는요, 바벨론에 의해서 나라가 멸망하는데 느부갓네살의 포로 정책은요, 앗수르와는 다른 거예요. 느부갓네살은 남유다의 종교도 인정해줘요. 그래서 회당도 짓게 해주고 피도 섞지 않고 율법도 어느 정도 인정해주고, 그러니까 인정해주는 거죠. 그 왜 그렇게 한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남유다에서는 누가 와야 되기 때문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혈통으로 피가 섞이지 않은 혈통으로 오시는 메시아가 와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에게는 그런 통치를 하도록 하나님께서 붙잡고 느부갓네살을 도구로 붙잡고 그렇게 하신 거죠. 그러니까 역사의 배후에 누가 계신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과 저의 인생 가운데도 그렇습니다. 외형적으로 보기에는요, 내 실력과 내 능력이 내 삶의 어떤 내가 어떻게 내 인생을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은 달라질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주권자시고 통치하신다라는 사실을 보게 되는 거예요. 다니엘이 가지고 있는 이름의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권자시고 하나님이 심판자시다. 무슨 말이에요? 사람이 어떻게 보느냐는 그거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 그거 하나도 안 중요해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판단하시느냐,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느냐, 하나님의 시선과 하나님의 관점이 제일 중요한 것이죠. 다니엘의 이름이 그거예요. 여러분, 다니엘이 바벨론 땅에 살아가는데 누구 앞에서 살아갑니까? 하나님이 내 심판자시다, 하나님이 주권자시다, 이런 믿음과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니까 바벨론 땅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 그건 하나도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인생도 오늘날 다니엘서를 우리가 묵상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내 인생이 다른 사람이 나를 볼 때 어떻게 볼까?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실까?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시선 앞에, 하나님의 심판 앞에, 하나님께서 나를 판단하시는 판단, 그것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다니엘서 메시지가 우리에게 주는 첫 번째 교훈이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의 목적과 의도대로 살아가는 것, 그거 누구의 눈앞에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선 앞에 내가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점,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신 창조의 목적과 의도대로 내가 하나님의 시선 앞에서 살아가고 있는가? 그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의 삶을 보시면서 하나님의 관점, 그것이 제일 중요한 것이죠. 느부갓네살은 인재 등용에 있어서 어느 나라, 국가, 민족 할 것 없이 학문에 능통하고 지혜가 있고 똑똑하기만 하면 바벨론의 모든 신하와 모사로 이렇게 등용을 했던 거죠. 그래서 다니엘과 세 친구를 비롯해서 여러 포로 중에서 인재에 등용될 만한 사람들을 3년 동안 왕이 정한 음식을 먹게 하는 특혜를 주면서 3년 동안을 신하들을 만들어내는 전문적인 코스에 들어오게 했던 것입니다. 6절 유다 자손 곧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가 있었더니, 이 이름 공통점을 찾아보시면 엘, 이름 끝에 엘이라는 단어, 냐, 하나냐, 아사랴 이게 있죠. 이런 이름들은요 다 하나님께 대한 신앙의 고백으로 이름을 다 지어놓은 겁니다. 그런데 이름을요 다 바꿨어요. 이름을 고쳐서 벨드사살, 이건 벨신이 보호한다, 이렇게 이름을 바꿔놓았어요. 하나니아는 사드락으로 바꾸어서 아쿠라는 달신이 있거든요, 그 바벨론에. 그러니까 아쿠의 달신의 명령을 듣는 종이라는 이름으로 바꿔놓았어요. 메삭은 누가 아쿠와 같은가. 여러분, 이렇게 이름을 바꿨어요. 여러분, 이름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름은 그 사람의 정체성이거든요. 보세요. 나라가 바뀌었어요. 이스라엘의 땅에서 바벨론으로 옮겨진 나라가 바뀌었어요. 거주하는 장소가 바뀌었어요. 섬길 신이 바뀌었어요. 여호와가 아니라 이제는 벨이라는 신, 아쿠라는 신, 느고라는 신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먹는 음식이 바뀌었어요. 전부 다 바뀌었어요. 여러분, 이렇게 전부 다 바뀌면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바뀐 대로 사는 것이 자연의 이치잖아요. 여러분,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의미하는 바가 뭡니까? 다니엘은요, 지금 나이가 성경의 학자들은 15살, 16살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이런 소년들이 신앙의 교육을 얼마나 잘 받았던지, 우리가 우리 아버지의 세대, 할아버지의 세대, 우리의 조상들의 세대가 왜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당해서 나라가 망하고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왔는지를 이 15살 소년들은 알았던 거죠. 왜 포로로 나라가 망해서 끌려왔어요? 하나님의 창조 목적대로 살지 않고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고 육체의 정욕을 위해서 따라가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이 종교적인 것은 다 형식으로 바뀌고 나니까 나라가 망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곳에까지 와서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고 세속적인 가치를 추구한다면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다. 이렇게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생각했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 세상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도 그렇죠. 성공을 요구하고 출세를 요구하고 잘 먹고 잘 입고 잘 사는 것. 여러분, 이것이 세상의 가치잖아요. 세속의 문화가 우리에게 주는 목표잖아요. 그 시대 속에 누가 들어간 거예요? 다니엘과 세 친구들, 그리스도인으로 상징되는 그 믿음의 사람들이 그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고 도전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직장 가운데, 세상 가운데, 학업의 현장 가운데 가보세요. 어떤 현장입니까? 어떤 가치가 팽배해 있습니까? 먹고 입고 마시고 추구하는 것이 어떤 것이지요? 다 바벨론이 추구하는 가치로 가득 차 있는 그 가치관 속에, 그렇다면 나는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이 질문을 우리는 늘 받고 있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사업하는 것, 세상 사람들이 여가생활하는 것, 돈 쓰는 것, 자녀 키우는 것, 학업하는 것, 인생을 살아가는 것, 여러분 우리와 비교해 보세요. 같아요, 달라요? 너무나 달라요. 그러면 세상 속에 있는 저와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세상 속에 있는 성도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누구를 모델로 보여준다고요? 다니엘과 세 친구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이 친구들은 다 바뀌었는데 그 바뀌어진 현장 가운데 뭐 타협하거나 그 속에 동화되거나 그러지 않았어요. 뭐 했습니까? 뜻을 정하여, 뜻을 정하여 뭐 하지 않기로요? 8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자기를 더럽히지 않겠다는 표현이 두 번 나오죠. 다니엘의 마음속에 여러분 나라가 망했어요. 율법이 있어요, 없어요? 이 바벨론 느부갓네살이 통치하는 땅에는 율법이 없어요. 있는 것은 뭐예요? 세속의 가치만 있을 뿐이에요. 그런데 다니엘은 보이지도 않고 눈에 보이지도 않고 뭐 만질 수도 없는 하나님의 통치와 율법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다니엘이 살아가는 삶의 기준이 뭐예요? 환경이나 세속이 아니에요. 하늘의 가치, 하늘의 기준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 속에서, 직장 속에서, 사업장 현장 속에서 세속의 가정의 부모님들은 어떻게 자녀를 키웁니까? 우리는 달라요. 자녀 키우는 것 다르고요. 여가 시간 보내는 것 다르고요. 돈 쓰는 것 다르고요. 물질의 기준 다 달라요. 우리는 다 달라요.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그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뜻을 정했다는 말은 마음을 세웠다는 말이에요. 다른 쉬운 말로 하면 목표를 정했다. 마음의 목표를 정했다는 말이고, 마음의 기준을 세웠다는 말이고, 내 마음의 법을 세웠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마음에 있는 어떤 법이 있으세요? 마음에 어떤 기준이 있으세요? 오늘날은 혼전순결 이렇게 얘기하면요, 콧방귀를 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것이요, 뭐예요? 마음의 기준으로 딱 서 있는 사람은, 마음의 원칙으로, 법으로, 자기의 기준으로 딱 서 있는 사람은 세상과는 다른 거예요. 세상 속에 있지만 다른 기준을 갖고 살아가는 그 삶이에요. 저는 우리 자녀들이 이런 기준이 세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혼전순결뿐만, 성뿐만 아니에요. 여러분, 다니엘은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그리고 자기의 삶의 현장 가운데서 가장 피부로 와닿는 것은 왕이 정한 포도주와 음식, 고기였어요. 그건 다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입니다. 이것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성결과 거룩의 가치를 딱 붙들었던 거예요. 이스라엘이 멸망당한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신부로 살지 않았거든요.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거든요. 자기를 더럽혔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이곳까지 포로로 끌려왔는데, 포로로 끌려온 이유가 그건데 이곳에 와서도 우리가 거룩과 성결을 지키지 못한다면 우리에게는 아무런 가능성이 없다. 이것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가졌던 마음이고 믿음이었던 거예요. 저는 이런 믿음과 마음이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의 방법과 태도는 바로 이거예요. 타협하고 동화되고 세상 사람들이 쓰는 대로. 여러분, 저는요, 여러분들의 물질의 영역에서 기준이 세워지기를 바래요. 여러분, 인간관계에서 정결과 거룩을 세워지시길 바래요. 원수 맺고 살아가시지 마세요. 인간관계, 물질, 성에서 시간을 사용하는 것에서 여러분 기준이 있고 원칙이 있고, 그죠? 나는 이렇다라는 기준이 딱 서야죠. 어떤 기준이요? 하나님 말씀에 근거한 기준, 원칙, 이게 있어야 되는데 원칙이 없고 기준이 없어요. 그러니까 뭐 하는 거야? 형편에 맞게, 상황에 맞게, 내 마음에 맞게. 아니, 마음, 야, 형편에 맞게 하면 돼, 그냥. 상황에 맞게 하면 돼, 그냥. 여러분, 이거 좋은 말인 것처럼 들리지만 그러면 그 기준은 누구예요? 자기예요. 자기가 기준인 거예요. 아이고, 그냥 마음에 따라서, 형편에 따라서 기준은 얼마든지 바꾸면서 하면 돼. 이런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형편이 제일이단 말이에요. 상황이 제일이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게 아닙니다. 형편이나 상황이나 자기의 어떠함이 기준이 아니에요. 다니엘의 기준은 뭐예요? 나라는 망했고 율법은 없지만 하나님의 율법이 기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환관장에게 얘기합니다. 저는 아마 이렇게 얘기했다고 생각해요. 환관장에게 가서, 환관장님, 우리나라는 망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율법이라는 게 있는데 율법도 없어졌어요. 그렇지만 율법에 보면 우상의 음식은 먹지 말라는 이런 기준이 있는데 저는 그걸 꼭 지키고 싶은데 어떻게 안 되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했겠죠? 근데 환관장의 대답이 뭐예요? 아, 나도 도와주고 싶은데 그렇게 했다가 내 모가지가 날아갈 수도 있다. 거절했습니다. 그러면 야, 이거 안 되나 보다, 야. 할 수 없다, 야. 그리고 타협할 수 있는데 다니엘이 어떻게 했습니까? 11절, 환관장 밑에 있는 신하, 그러니까 실무를 담당하고 있는 사람에게 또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다니엘이요, 마음을 세우고 목표를 세우고 환관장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어디에 장벽에 부딪혔죠? 산에 부딪혔죠? 여러분, 우리는 믿음대로 살려고 어떤 기준과 원칙대로 살려고 하면 늘 부딪힘이 있어요. 그런데 다니엘은요, 그 부딪혔는데 포기하지 않아요. 저는 여러분들 삶 가운데 뭐 하다가 포기하고 중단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가다가 그만두는 사람 여러분 신뢰할 만합니까? 여러분 대답해 보세요. 세상에도, 세상 사람들 속에도 뭐 하다가 부딪히면 안 하고 수틀리면 안 하고 가다가 그냥 중단해버리고 끝까지 완주가 없는 사람, 여러분 신뢰할 만 하던가요? 그렇지 않잖아요. 하나님이 판단자시고 심판자시다라고 생각한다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그걸 생각해 보세요. 다니엘은 돌파해 나가요. 환관장의 신하에게 10일 동안 열흘 후에 테스트를 해봐 주세요. 이렇게 하죠. 그리고 하나님이 얼굴이 더 윤택하고 살이 더 토동토동. 여러분, 이걸요, 아, 채식이 좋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지금 어떤 문맥에 있어요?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 특별한 은혜와 긍휼을 입게 해주시는 문맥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장면이시죠. 그리하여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지정한 음식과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17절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 주시고 모든 서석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시고 또 다니엘에게는 특별하게 꿈과 환상을 깨닫게 하시는 이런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다니엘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권자시고 통치자시라는 사실, 심판자시라는 사실을 잊어버려서는 안 돼요, 그리스도인은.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시고 이 땅에 보내신 의도와 목적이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육체가 되고 세상에 휩쓸려 버리니까 하나님이 느부갓네살을 통해서 그냥 짓밟아 버리는 거예요. 뭐 하도록? 담금질해서 고쳐 쓰도록 하나님이 만드시는 거죠. 마지막 절 봅니다. 21절 시작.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여러분, 느부갓네살 이후에요, 왕이 몇 명이 바뀌냐면 제가 찾아보니까 8명이 바뀌어요. 그리고 나라도요, 바벨론에서 메데 바사로 바뀌었다가 페르시아로 바뀌었다가 나라가 바뀌거든요. 여러분, 우리나라도 대통령이 바뀌면 누가 바뀌어요? 국무총리가 바뀌고 그 다음에 신하들 이름이 다 바뀌잖아요. 그 뭡니까? 정권에 있는 사람들 다 바뀌잖아요. 그런데 왕이 바뀌고 나라가 바뀌고 총리가 바뀌는 모든 것은 다 바뀌는데 누구는 안 바뀌어요?
다니엘은 나라의 2인자로 한 번도 바뀌지 않더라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2인자로 70세까지 80세까지, 아니 다니엘 저 후반 11장 10장 11장 가면 90살이 되어서도 하나님의 뜻을 듣고 있는, 늙은 노년이 되어서도 나라의 2인자로 서 있는 이런 다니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라도 없고 율법도 없는데 고레스 원년에, 고레스 원년까지 돼 있죠. 여러분, 고레스 원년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70년이 끝나서 이제 고레스 원년에 너희 고토로 본토로 돌아가라 이렇게 하잖아요. 자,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이 역할을 누가 도왔고 누가 감당했어요? 다니엘요. 다니엘이 나라의 2인자로 있으면서 적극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하고 도왔겠죠. 고레스도 하나님께서 선택한 도구이지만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미리 그냥 그 땅 가운데 딱 심어 놓고서는 이스라엘 나라를 돌아오게 하는 이런 도구로 쓰셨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꼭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세상 속에 있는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하나님이 뭐 하신다고요? 주권자시고 심판자시고 통치자시다. 그 사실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리고 그 주권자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이 땅 가운데 보내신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 그래서 그분의 판단과 시선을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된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 기준과 원칙이 있으셔야 돼요. 성, 물질, 시간 마찬가지예요. 몸, 여러분 어느 영역이든 마찬가지예요. 사업도 마찬가지고 자녀 양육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다 기준을 세우세요. 기준 없으면 안 돼요. 이때는 이렇게 하고 이때는 이렇게 하고 그러지 마세요. 그리고 기준대로 살아가다가 방해를 만난다고 해서 그냥 포기하지 마세요. 끝까지 하고 완주하세요. 중단하지 마세요. 뚫고 돌파하고 들어가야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뜻을 정하고 마음을 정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여러분 이 시간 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가는 사람들 보세요. 온통 기준이 뭐예요? 자기가 기준이에요. 자기가 기준이에요. 기준 자체가 잘못이에요. 기준 자체가. 여러분, 어떤 예를 들까요? 우리는 뭐 성, 우리 자녀들도 잘 들으세요. 성에도 기준이 있어야 돼요. 오늘의 이 시대는요, 성의 기준이 없어요. 물질도 마찬가지예요. 물질도 기준이 있어야죠. 기준. 기준이 없어요.
기준이 없으면요, 자기를 위해서밖에 안 써요. 기준을 정하세요. 마음을 정하세요. 뜻을 세우세요. 저는 이 다니엘이 15살, 16살이라고 하잖아요. 저는 우리 자녀들이 이런 믿음의 자녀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 우리 성도들도 이 세속적인 시대 가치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이 다니엘서의 말씀을 통해서 마음의 뜻을 정하시고 하나님의 시선과 판단 앞에, 그래, 그분이 시선이 제일 중요하지. 그분이 주권자시지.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인생 가운데 어떤 어려움이 있다면 하나님이 그것을 붙잡고 계실 거예요. 우리 이 시간 들었던 말씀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한번 기도하겠습니다.